가위로 한번 잘라보는 실험을 할 겁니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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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어, 어, 떨어져. 뭐야 얘, 뭐야 얘, 뭐야 얘. 야. 어. 음, 아, 예.
여기 여기.
자, 이제 좀 뒤로 가서.
어디지? <laughs>
우와! 어, 뭐야? 아. 아, 이거 뭐야? 아, 정말.
야, 빨리 해. 야, 너만 사라졌어. 너 눈.
어딨어요?
<laughs>
아, 아파.
아파?
아니, 가위가 날 쳤어.
<laughs> 야, 아픈 건 둘째 치고 무서워서. <laughs> 어, 깜짝 놀랐다.
음, 이거 큰일 날 뻔했네요.
너 침대 앉으면 안 돼.
가위는 멀쩡하고요.
당연하지.
제가 엄청나게 빨리 했어요, 이거.
<laughs>
그래서 옷을, 옷을 자르면 안 되니까. 이번 영상에 어이!
야, 의자 안에 들어간 거 아니야? 어, 있어?
자, 이제 여기서 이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이건 줄 알았어.
아, 제가 원래 미니카가 엄청 많았는데, 아, 미니카가 없어지니 버렸으니까. 자, 이제 이거는 제 첫 미니카 방송 기념으로 남겨주도록 하겠습니다.